계속 내려가야 된다며! 이런 염병할 진짜!
내가 그때 거기 그거 조심하라고 했잖아!
아, 짜증나!
차비 뒤에 좀비 있어!
아, 왜 오냐고!
오늘은 바로 도차비 생존기 마인크래프트.
난 아직 아, 아주 서툴러.
응.
그러니 너희가 이해를 해야 되고 이제 밤에서 새벽 동이 트고 있습니다.
자, 이제 처음부터 시작을 할 건데 <clears throat> 하려면 나무를 먼저 캐야 돼요.
음. 나무 다섯 개 캤어.
나무를 제작에다가 갖다 놔요. 그러면 나무 블럭 참나무 판자가 생기는데 제작에다가 올려놓으면 돼요.
어.
그러면은 자그, 제작대가 만들어질 거예요, 차비.
제작대. 어?
자, 이제 거기다가 두 칸을 사용해서 위아래로 그거를 둬봐요.
어. 위, 아래.
그러면 막대기가 만들어질 거예요, 차비.
어, 막대기. 어?
가운데 하나 두고.
아.
그러면은 나무 곡괭이가 만들어져요.
어.
이제 저 나무 판자를 일 번, 이 번, 사 번에 두면 돼요. 그러면 도끼가 완성돼.
일 번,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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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아, 도끼라니까 확실히 더 빨리, 빨리 이렇게 된다.
차비, 여기서 죽으면 모든 걸 다 잃어요.
아, 진짜?
응.
그러면은 돌을 하면은 돌곡괭이.
응. 그리고 차비 밤이 되면 잠을 자야 되거든요.
어, 그럼 집 있어야 되잖아.
집이 없어도 침대만 있으면 돼요.
아, 그래?
주변에 동물이 있다면 미안하지만 잡아먹어도 돼요.
<laughs> 어, 양이다.
양이, 양털이 세 개가 필요해요, 차비.
아, 진짜? 아, 미안해. 잠깐만. 아, 미안해. 지금 겁에 질려서 도망가잖아. 어떡해?
양 때리면 돼요.
어떡해? 어떡해? 아, 미안해. 야, 양털 안 주잖아.
그거 확률로 나와요, 차비.
와, 어이없네.
차비, 그리고 monster 나오기 시작했어! <laughs>
아, 미친, 어떡해. 이 개 같은. 잠깐만, <laughs> 잠깐만. 걸릴 것 같아, 염병. 잠깐만. 이 활 쏘지 마, 이 잠깐만.
호요리 죽는다! 호요리 죽는다!
아, 미치겠네.
차비 어딨어요? 좌표 좀 알... 아!
어? 어, <laughs> 어, 야, 나 바닷속에 있는데 누가 나 공격하냐?
<laughs> 죽어버렸어!
이런 염병할 것들. 잠깐만, 나 죽었어.
차비 리스폰하면 돼요.
아무것도 없잖아.
다 잃었어?
이런 게 어딨어? 아, 나 익사했대.
차비
나 익사했대. <laughs> 나, 나, 나 수영 못하나 봐.
어디 가서 죽은 거야?
어, 몰라, 몰라, 몰라.
<laughs>
몰라, 처음부터 다, 다. 앞으로 바닷속엔 들어가면 안 되겠다. 와, 와, 검은 말, 검은 말.
검은 말!
어.
차비 어디 있는지 알겠다.
이, 이,
차비 말은 때리면 안 돼!
아, 미안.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말은 우리 친구야!
어떡해? 어떡해? 쟤 나한테 화났나봐. 아이씨, 염병할 거 이거, 이 새끼 너.
야!
이씨, 이 새끼 너, 이 새끼. 나도 싸울 거야! 살려줘! <laughs> 나 지금 체력이 두 개밖에 없어!
차비 때리지 마!
이거 체력 어떻게 높여?
자, 고기 있어요, 차비?
어, 거기 있어.
차비 따라간다!
안 돼!
<laughs>
개놈 새끼! 잠깐, 저기도 좀비 있어.
차비 따라간다!
아, 나 엿된 거 같아.
우클릭!
우클릭!
꾹, 꾹 눌러, 꾹!
아, 이런 먹는 중에 때리는 게 어디냐? 아이, 개. <laughs>
어디 갔어? 어디 가서 죽었어?
나도 빠졌어. 이 번, 오 번에 두, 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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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얘들아, 나 칼 만들었어. 일로 와. 일로 와. 양털 하나만 더 줘. 오, 됐다!
아, 됐다!
고기도 있어, 고기도.
일, 이, 삼 번 해야 돼요.
이, 삼. 와, 됐다. 하얀색 침대. 드디어 내가 침대를 만들었어.
그리고 침대를 설치를 하고서 누워요.
설치를 하고서 누워.
누워, 누워! 누워!
와! 와!
누워! 자면 돼!
와!
자, 그러면 물, monster 안 돼, 없어!
와! 와! 와!
철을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 밑으로 좀 다 내려가야 되거든요?
와! 어.
여기, 여기, 여기!
어디?
계단식. 차비 계단 몰라요? 계단!
너 지금 나한테 짜증내냐?
아, 짜증나고 있어! 계단!
이씨, 나랑 짜증 못 내는 아니냐?
계단! 계단! 계단!
계단, 뭘 계단이잖아!
계단! 호엘이는 여기 위에서 집을 조금 짓고 있을게요. 차비 내려가서 철 다섯 개 캐와요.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차비 침대 주고 가! 아니, 침대 갖고 가!
어, 침대 지금 나한테 있어.
어, 어, 갖고 가, 갖고 가.
어디까지 내려가냐?
그냥 쭉 내려가면 돼요. 밑에 집안이 닿을 때까지.
어? 어, 이건 거 같은데? 어, 잠깐만. 어, 야, 너무 어둡다. 이래서 횃불이 필요하구나. 나 열 개 있어, 열 개!
열 개! 좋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아, 드디어 빛을 보는구나.
오 번 빼고 다 돌멩이를 놔봐요.
오 번 빼고 다 돌멩이. 오! 뭐가 나왔어. 뭐가 나왔어.
그게 화로예요, 차비.
아예, 오.
잠깐만 기다려요, 차비! 호요리가!
<laughs> 또냐?
호요리가 잠깐만! 아! 또 죽는다! 저리 가! <laughs>
어떡해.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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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자야겠어. 자, 얼른 자, 얼른 자, 얼른 자.
호요리, 호요리, 잘라면, 호요리 잘라면 몬스터들 거기 있는 거 나한테 아이템 갖고 와야 돼요!
<laughs> 어, 이게, 이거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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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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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알파카예요. 처음에 걔를 때리면 침 뱉어.
어, <laughs> 아, 미친, 잠깐만!
이야!
이런 염병!
도망쳐! 화로를 클릭하고,
화를 클릭하고,
클릭하고 저 밑에 있는 데다가 나무를 하나 갖다 놔봐요.
밑에 있는 데다,
그냥 그거 아홉 개 다 갖다 놔봐요.
뿅.
아니 아니 그 그거를 화로에 있는 저 불 밑에.
어떻게 해?
화로 클릭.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 이거 캐고 화로 클릭해서
차미 화로 클릭. 아, 아. 나무 판자를 거기.
아, 이거!
아!
아, 오케이.
거기다 두고 철 캐온 거 열 개 캐온 거.
철 열 개?
아, 위에. 그러면은 철광석이 구워져요. 저 철을 쓰려면은 구워서 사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 만들어서 오케이.
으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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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곡괭이, 오케이. <laughs> 아주 내가 평화롭게 집짓기 하고 있을 동안 피해 혈투를 벌이는구나.
아! 도망쳐!
<laughs> 난 고기 구워 먹어야지. 나 이제 하트도 많고 고기도 많고.
아야! 호요리 또 죽는다!
나 아, <laughs> 폭파당했대.
그거 석탄도 캐야 돼요, 차미. 좀 더 내려가다 보면 석탄 있을 거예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떻게 캐지? 아,
아, 내 차미 죽으면 안 돼! 차미 죽으면 안 돼! 차미 뭐해! 어디 있어?
아, 잠깐만, 이런 미친. 다 없어진 거야?
내가 거기 들어가지 말랬잖아!
야, 안 보인다 그랬잖아! 내가 앞에 안 보인다 그랬잖아!
내가 거기 들어가지 말랬잖아!
나 안 보인다 그랬잖아! 네가 계속 이것도 캐고 저것도 캐고 계속 내려가야 된다며! 이런 염병아 진짜!
내가 그때 거기 그거 조심하라고 했잖아!
아, 짜증나!
자,
와!
가요, 차미.
와, 우와, 우와.
차미 이제 두 번 다시 잃어버리면 안 돼요. 내가 화살 맞고 다 갖고 온 거야.
그걸 내가 어떻게 장담해? 아이! 잠깐만, 여기까지 긁고 오면 어떡해!
내가, 내가 거미 데리고 왔어!
장난해, 지금! <laughs> 저 뭐하냐고. 아, 이런 염병아! 잠깐만, 살려주세요!
내가 거미 데리고 왔어! 미안해!
아, 때리지 말라고! 야, 나 활 꽂혔어! 잠깐.
차미 뒤에 좀비 있어!
아이! 왜 오냐고!
도망쳐! 자, 올라가서 어, 차미 앞에!
나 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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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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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좆될 것 같아, 잠깐만.
앞에! 빨리 빨리 거기 제가 제가 올라가! 뒤로 올라가! 살짝 올라가! 뒤로 올라가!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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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점프 점프 점프!
Q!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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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와! 뱉는다! 토한다! 돌 토한다! <laughs> 어!
어. 우리 횃불 여덟 개 있어.
횃불 여기! 여기다가 설치해줘요.
어디?
여기 구석 어두운 데다가.
삐숑.
어, 좋아요.
삐숑.
여기도, 여기도. 아, 집이 아늑해졌어.
이야, 집 꾸미기 신난다.
여러분, 오늘 호요리와 도차비가 마인크래프트에서 집짓기를 해봤어요.
으아!
어디가 자꾸 움직임 마!
와! <laughs> 여긴 도차비 호요리 알레그렉스의 집이에요.
예! 알레그렉스는 우리가 키우는 알파카 이름이에요.
맞아요, 알레그렉스.
예!
아, 미안. 아, 아,
아! 왜 때려! 왜 때려! 우리 알레그렉스 왜 때려!
아, 쓰다듬고 싶어.
자, 오늘 마인크래프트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어, 아마 이제 오늘 못한 거 다이아를 찾는 거 해볼 할 수도 있어요.
아, 말만 들어도 기빨린다.
호요리 도차비 알레그렉스 집 추가 추가.
어이어이 어이어이 고맙다고 고맙다고.
아, 고맙다구, 고맙다구. 아무튼 오늘, 오늘은 집 꾸미기까지 끝!
네, 예!
예!